33번 지각 이탈에 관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각 이탈은 이 지문도 볼 게 많은데 뭐냐면 너희가 잘 때 막 눈을 뜨고 자는 애들도 뭐 있을 거고 감고 있겠지만요. 어쨌든 눈을 일부러 띄어가지고 뭘 보게 한다 하더라도 뭘 보겠니? 아니죠. 기능적으로 눈이 어, 안 보인다 라는 거죠. 실명 상태이다. 자, 그리고 어떠한 stimuli, 자극에도 반응하니? 안 한다. 이게 그냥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지각 이탈입니다. 지각이 안 된다고. 말 그대로 그냥 쉽게. 자, 그래서 사람을 깨울 수도 없습니다. 얘가 그냥 그 보호막 같은 거야. 뒤에 얘들아 항상 그 삽화 있거든요. 그거 이해 안 되면 보세요. 내가 자고 있는데 뭔가 자극이 들어와. 아, 우는 것 같은데? 어쨌든 자요. 다 튕겨나왔단 말이야. 다 튕겨나와. 그래서 내가 푹잠, 푹잠, 자- 응, 아니, 안 그릴래. <laughs> 푹잠 잘 수 있게 해주는 것들입니다. 자극 다 튕겨나간단 말이야. 인식이 안 돼요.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 그러면 이러한 지각 이탈은 일부의 의견입니다. 여기서 잠시 나옵니다. 이러한 지각 이탈은 수면 보호의 기능일 뿐이지 수면의 일부는 아니다. 수면의 일부로 보지 말자. Count A as B 라고 하지 말자고 하는데 그러면 만약에 이 수면 이탈, 이거 우리의 보호막을 역할을 해주는 이 수면 이탈이 없으면 계속 깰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수면이 이루어지지 않겠죠. 푹잠 못 자겠죠. 수면의 필수란 말이야. 그래서 수면의 일부다 라고 잠시 또 다시 얘기해 줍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푹 자면 되는데 우리 인간들은요, 또 여기서 잠시 나오는 개념 지각 이탈의 그 중간 상태가 뭐야? 약간 깨어있는 것도 아니고 자는 것도 아니고 너희 잘하는 거 뭐야? 그냥 졸음 상태이죠. 깨어있는 것도 아니고 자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졸음 상태에서 뭘 듣거나 하면 사실 머릿속에 잘 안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또 자는 건 아니라서 뭔가 듣기는 해. 뭔지 알지? 그래서 이러한 <laughs> 수면의 이득을 또 일어, 일으켜낼 수는 또 있다. 지각 이탈의 중간 상태인 졸음, drowsiness가 뭐 약 먹거나 이랬을 때 그냥 조는 상태예요. 자, 수면이 아니라 그냥 꾸벅꾸벅 조는 거. 하지만 깨어는 있는 거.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또 약간의 수면에 뭐 이득을 끌어낼 수는 있다 라고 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윗부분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지각 이탈이 뭔지 정의하는 부분 큰 포션으로 나오거든요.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one of the most striking, 뛰어난, 현저한, 뛰어난 characteristics. 자, one of the 복수명사죠. 최상급 복수명사 중 하나입니다. Of a sleeping, 자고 있는 동물이나 인간.
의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라서 단수 취급. 여기 are 안 되고. 뭔데? That 그들은 they do not respond, 당연히 반응 못하죠. 정상적으로 to environmental, 환경적인 자극에 반응을 정상적으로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자, stimuli는 얘는 복수 형태거든요. 단수가 stimulus입니다. stimulus. 그래서 나중에 stimuli 저 수일치 잘 해야 돼. 어, 뒤에 어, 예, 여기 나오네요. 여기 is 들어가면 안 됩니다. If you open the eyelids, 그래서 네가 자고 있는 포유류의 눈을 이렇게 눈꺼풀을 연다면, 그러면 부사절이죠. 조건 부사절은 뒤에 will 쓸 수 없습니다. 눈을 억지로 연다면 이 눈은요 will not see normally, 정상적으로 보지 못합니다. 문장 끝. They are functionally blind. 뭐다? 기능적으로 실명 상태다. 눈은 떠 있지만 인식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여기 함축의 의미가 뭔지 paraphrasing해서 찾아라 하면 요거랑 같은 말인 거. They do not effectively perceive or process visual stimuli. 시각적인 자극을 실제로 볼 수 없다라는 거죠. 근데 literally 말 그대로 장인이다. 아, 장인? 장님이다라는 뜻이니? 는 아니다. 자, some visual information apparently gets in. 자, 그렇게 해서 눈을 이불로 뜨게 하면 어떠한 뭐 시각적인 정보가 뭐 apparently 명백히 들어오기는 하겠지만 but it is not normally 뭐 되는 거 아니야. 뇌를 통해서 process 처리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it is shortened or weakened. 그것을 실제로 보는 게 아니라 뭐 되기 때문에 줄어들거나 혹은 약화되어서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same 같습니다. with 다른 뭐도 우리 눈 말고도 정해져 있는 감각들은 정해져 있다 봐서 the other로 씁니다. 그냥 other이 아니라. 그리고 sensings 다른 감각 체계도 여러 가지니까 복수라서 another도 안 됩니다. 자, 지칭 갑시다. 자, 어떤 정보들이 눈으로 들어오긴 하는데 정상적으로 뇌 쪽으로 처리되진 않는다. 왜냐하면 그것이 어, 줄어들거나 그 다음에 약화돼서 들어오기 때문이죠. 자, 그것이 뭔데? 앞에서 나온 visual information 단수죠. 나중에 또 나오니까 확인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information이 단수입니다. some 썼다 해도 information 자체가 불가산. 자, 그리고 이 자극들은요, are registered. 뭐 되지만 뭐 되진 않, 아까 자꾸 처리되진 않는다 했어. 등록은 됐지만 but not processed. 처리되지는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And 그리고 정상 처리 안 됐으니까 뭐 하는 거야? 그 개인 인간을 깨우는 데는 실패한다. Waking. 아니지요. fail은 뒤에 to부정사 많습니다. 자, 그리고 누구를 깨우다 할 때 to rouse 괜찮나요? 왜냐면 rouse가 삼형식으로 뭐뭐를 깨우다.
불러일으키다 라는 뜻이라서 괜찮습니다. 자, perceptual 그래서 자, 인지 이탈이죠. 지각 이탈은요, 아마도 serves 어떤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The function of protecting 뭐 하는 어 꿈을 아 꿈이 아니고 잠을 수면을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어떤 자극이 들어도 소리가 들려도 푹 잘 수 있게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So, some authors. 그래서 어떤 좀 작가들, 몇몇 작가들은 do not count it 그것을 as part of 뭐로서 고려하다. Count는 생각하다, consider하고 같습니다. 잠 자체의 정의의 일부로는 여기지 않는다. 수면이라고는 보지 말자라고 하는데 하지만 너희도 생각해봐. 수면일 때 그 보호 장치가 없으면 그게 수면이겠니? 아니겠죠. 계속 깨는 건데. As sleep would be impossible without it. 당연한 소리 하는 거예요. 그거 없이는 수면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it seems essential to its definition. 그것의 즉 수면의 정의에는 꼭 필요한 거다. Vital, crucial, integral, fundamental 전부 다 단어 봐놓으세요. 자, 그리고 이 it이 지칭하는 건 뭔지 찾으러 갑시다. 앞에서 여기 오 번 문장에 나온 it은 지각 이탈이죠. 그 다음에 밑에 나온 it도 지각 이탈이죠. 여기 it도 지각 이탈인데 이 it는 뭔데? 잠의 sleep이죠. 여기 나온 sleep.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어, 동물들, 인간 포함해서 많은 동물들은요, use 그 중간 상태의 state는 상태지요. 주도 되지만, 자, 그리고 여기에 다 들어갈 수 없는 거 status, statue 나올 때마다 할 거야. statute, stature. stature는 키, 위상. statute, 법이다. statue, 조각상. status, 지위. 다 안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상태입니다. 그 중간 상태를 사용합니다. 중간 상태인 뭐? 졸음. 꾸벅꾸벅 조는 상태. 수면 아니다. 그렇다고 깨어 있는 것도 아니고. To 뭐 하기 위해서 여기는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Derive some benefits of sleep without total perceptual disagreement. 그래서 완전한 지각 이탈 없이 수면의 일부를 조금 끌어내기, 이득을 끌어내기 위해서 derive, 끌어내기 위해서 get, 뭐 attain, gain, 조금 조는 상태를 어, 사용하기도 한다. 예를 들면 약간 졸음 상태로 있으면 뭐 그래도 좀 쉬는 느낌, 좀 자고 일어난 느낌이 들긴 하나요? 어쨌든 자, 주제로 가겠습니다. The perceptual 그래서 지각, 인지, 이탈 상태가요. 중요하다.